변형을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x 플러스 x분의 1을 제곱하면 어떻게 되냐면 x의 제곱 플러스 2배의 얘랑 얘랑 곱한 거, x하고 x분의 1을 곱하면 약분이 돼서 1이에요. 그래서 1이 될 거고 플러스 그 다음에 누구야? 요거를 제곱한 거죠. 그래서 x의 제곱분의 1 나옵니다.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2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 나오는 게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여기까지 뭐 그냥 무난하죠. 그래서 이제 얘가 이제 이쪽으로 이항되면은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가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이다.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게 바로 어떤 식이야? 아, 바로 이런 식이에요. 요 식. 아시겠죠? 자, 이거는 그러면 어떻게 나온 식이냐? 여러분이 굳이 이런 것을 외우지 말고 이렇게 그냥 제곱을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자, 그러면 요 식도 똑같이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이 x 마이너스 x분의 1을 제곱하면은 어떻게 돼야 돼? x의 제곱 마이너스 2, 얘랑 얘랑 곱하면 1이라고 했죠? 그래서 1, 그리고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이에요. 자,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이항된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2가 이항되니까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전체 제곱에 플러스 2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 2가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런 걸 너무 억지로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는 이런 공식이 왜 나왔느냐? 우리가 a 플러스 b를 제곱한 거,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를 제곱해서 여기에다가 플러스 누군가를 더해주거나 빼줘서 갖고 싶대요. 그러면 여기는 a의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의 제곱, 여기는 a의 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의 제곱인데, 자, 얘는 얘랑 같고요. 얘는 얘랑 같아요. 근데 중간에 얘랑 얘랑 다르잖아요. 다르니까 여기다 뭘 해줘야 돼? 플러스 4ab를 해주면 같더라. 여기다가 4ab를 해주면 같더라. 우리가 요런 식을 우리가 알고 있었다고요. 그래서 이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면 되는 거라서 한번 정리 다시 한번 해보고 갈게요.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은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 여기다가 뭘 해줘야 된다고 한번 볼게요. X의 제곱 전개하면 2 곱하기 얘랑 얘랑 곱하면 1이니까 2, 그 다음에 x의 제곱분의 1이에요. 여기도 x의 제곱, 여기도 마이너스 2가 나오죠. 마이너스 2에 얘랑 얘랑 곱해야 되는데 그거는 1이니까 그 다음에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이에요. 자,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죠. 근데 여기 플러스 2죠. 여기 마이너스 2죠. 그럼 뭘 해줘야 돼? 플러스 4를 해줘야 된다고요. 자, 요 식이 바로 요런 식이에요. 지금 어떤 거? 요 식이라고요. 요거 지금 어디 있어? 요 식입니다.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되는 거예요. 플러스 4가 넘어가면 x 플러스 x분의 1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그 애는 누구랑 같아야 돼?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과 같아야 돼요. 그게 요 식이에요. 그냥 이항됐을 뿐이야. 자, 그래서 여러분이 요 값을 찾아라 라고 한 거죠. 자, 이 값을 찾으래요. 여러분에게. 자, 그러면 우리가 근데 누구를 알아? 얘를 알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어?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은 방금 전에 정리한 거야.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에서 뭘 해줘야 돼? 플러스 4를 해줘야 된다.
근데 얘가 얼마야? 3의 제곱이니까 9가 돼야 된다고. 여기가 9가 될 거고 플러스 4가 된다고. 그러면 이게 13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겁니다. 13.